안녕하십니까. 더마펌 대표 도영준입니다. 제가 사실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어, 저희 더마펌 비타 플러스 패치인데요. 어, 아이백이라고 하죠. 눈밑 주름. 예, 이쪽에도 되게 효과를 나름대로는 보고 있어요. 저 나름대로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저희 화장품 회사인 만큼 회의할 때도 그냥 붙이고 뭐 회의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. 예. 일단 요거 하나 붙이고 이제 조금 있다가 저희 마케팅하고 또 회의가 있는데 하나 붙이고 회의를 하려고 합니다. 네. 이 제품이 올리브영에서도 되게 잘 나가요. 이렇게 파우치를 개봉하면 여기 두 개, 이제 눈밑 아이백이라고 하죠. 이쪽에 붙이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미간주름 하나, 예, 이렇게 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은 노란빛이 좀 나요. 약간 유효 성분을 어, 다 집어넣은 거죠. 확실히 다른 제품하고 좀 차별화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. 예, 제가 여기 보면 주름이 좀 많아요. 미간 주름이. 예. 그래서 여기에다가